은퇴 후 후회하지 않으려면 50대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 은퇴를 앞둔 중장년층에게 가장 두려운 것은 경제적 불안과 정체성 상실이다. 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준비만 잘한다면 노후는 또 다른 기회의 시간이 될 수 있다고 말한다. 문제는 준비의 시기와 방향이다. 흔히 은퇴는 멀게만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50대가 인생의 갈림길이다. 첫째, 재무 관리다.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해서는 은퇴 전에 최소한의 생활비와 의료비를 마련해야 한다. 특히 50대에는 무리한 투자보다 지출 구조를 재점검하고 고정비를 줄이는 데 집중해야 한다. 연금과 보험의 활용 여부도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 둘째, 건강 관리다. 돈이 있어도 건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 정기 검진을 통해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꾸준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50대부터의 생활 습관은 향후 10년, 20년 뒤 삶의 질을 결정한다. 셋째, 새로운 관계와 활동이다. 직장에서 물러난 후 사회적 연결망이 약해지면 우울감과 고립감을 겪기 쉽다. 따라서 취미 활동이나 봉사활동 혹은 배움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것이 필요하다. 이 과정에서 삶의 의미와 활력을 다시 찾을 수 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다. 50대에 이 같은 준비를 차근차근 실천한다면 노후는 두려움이 아니라 기대가 될 수 있다. 후회하지 않는 은퇴를 위해 지금 당장 행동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